아, 공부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공부를 어떻게 해. 이게 어떻게 근대에서 시작했다는 걸 잘 모르시잖아요. 홍 왕과 개인의 감정을 어? 신의 존재를 부정하면 12강. 12강. 야, 벌써 5분의 1 했구나. 20%. 다 했네, 뭐. 딱 저기, 그야말로 OS만을, 핵심 포인트만을 해주니까 더 강의의 효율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도 할 얘기 다 하고. 할 얘기 다 하고. 자, 사법 얘기했습니다. 그죠? 사법. 9, 10, 11, 11에서 사법. 사법을 지켜야 됩니다. 법치주의를. 지금 2020과 2021의 이 겨울이 결정적인 시기입니다. 그렇죠? 그런 시기인데, 자, 여기서 그 얘기, 저기 사법 얘기하면서 이 truth 개념을 얘기했습니다. 진실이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진실이 있어요, 없어요? 지금 저 21세기가 되자 진실이 없다고 생각하는 무식쟁이들이 마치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바로 욜로족이죠, 욜로족. 티셔츠에 욜로라고 써붙이고 다니는 친구들도 있던데, 뭐야? You only live once. 우리 한 번만 살아요? 바보 같은 소리야, 그게. 그 진리를 안 믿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저기 돈 벌어서 이렇게 하는 거야. 해외 휴양지, 맛집 순례나 하러 다니는 거야. 어? 사회 정의. 진리가 없으니까 사회 정의를 실현시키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한국의 청년들이 현재 타락한 거예요. 타락했어. You only live once가 뭐야? 아니, 저기 내가 항상 하는 얘기인데, 지구가 태양 주위를 정확한 속도로 자전 공전을 하고 있는데 진리가 없어? 그럼 이거 그냥 저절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그게 말이 돼? 우리가 저기 간밤에 눈이 내렸는데 마당에 발자국만 찍혀 있어도 누가 왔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런 무식쟁이들이 이 판치고 있어. 근데 그런 무식쟁이들은 또 이렇게는 정확히 얘기 안 해. 그냥 진리의 상대성. 어? 어. 진리의 상대성. 진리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걸 증명할 수 없다. 이러면서 또 비겁하게 빠져나가. 다 거짓말이야. 진리를 증명할 수 있어. 내가 얘기했잖아. 17개 방정식이 있다고.
특히 저 프랑스 후기 구조주의를 조심해야 돼. 니네 저 가끔 보면은 내 도서관에 다니다 보면 무슨 후꼬, 데리다, 또 뭐 영화책도 썼대는 뭐 있잖아. 뭐 들뢰즈. 그냥 이류 지식인들이야. 그냥 20세기 말에 잠깐 뜨는 그냥 저기 데카르트, 칸트를 읽어야지. 무슨 어느 정도 들뢰즈를 읽어. 그 진리의 상대성이잖아. 특히 자크 데리다 뭐 이런 엉터리들이란 말이야. 그 속지 말아야 돼. 속지 말아야 되는데 그 얘기 이제 차차 하고. 자, 여기 truth인데 이런 거짓말쟁이들 때문에 지금 포스트 모던 시대가 뭐가 된 거야? 포스트 모던 시대가. 이런 말 들어봤죠? Post truth라는 개념이 생겼어. 어? 이게 다 연관된 거야. 진리 상대주의와. 그러니까 진리가 없다는 거야. 진리 이후의 세상이라는 거지. 진리 이후의 세상, 무슨 진리 이후의 세상이야. 진리가 있는데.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예? 그래가지고 뭐 진리가 없으니까 아 그냥 저기 부비부비 살자. 너도 좋고 나도 좋고 그냥 이 인생 한번 살자. 어? 아이 뭐 이러는 거야. 뭐 저기 내가 저기 오늘은 좀 기분이 내가 오늘은 조금 저기 저거 같아. 내가 이제 스트레이트야. 나는 그냥 이성주의자야. 근데 어제는 내가 잠깐 생각을 했더니 내가 조금 저기 동성애를 느꼈어. 어? 그래서 게이도 좋고 레즈도 좋아. 또 어떤 날은 또 막 천둥도 치고 그랬더니 막 트랜스 같아 내가. 그거 다 좋다는 거야. 나는 저기 뭐야 저기 이 게이, 레즈, 트랜스를 부정하는 게 아니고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그렇게 태어나는 불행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해야 돼. 어? 어. 하지만 저기 우리의 정체성이 있는 거야. 남성과 여성이 있는 거야. 그렇죠? 우리 생물학적 기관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한 사회의 진리와 가치와 도덕의 체계를 지켜나가야 되는 거야. 어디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post-truth야. Post-truth가 결국 이게 뭐가 됐냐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꼴이 된 거야. 세계는 영화가 됐어. 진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영화 시나리오야. 드라마야. 픽션이야. 어? 그러니까 정치가 뭐가 된 거야? 정치가 영화 정치가 됐어. 그렇죠? 20세기는 정치 영화의 political cinema의 시대였는데, 그렇죠? 영화 정치 거꾸로 됐어.
그래가지고 각종 엉터리들이 계속 프레임 싸움을 하고 있잖아. 그렇죠? 프레임 대결. 그래서 지금 집권 여당은 뭐야? 프레임 신공파. 어? 자기들이 프레임의 뭐 규제라고 생각하잖아. 그래서 일주일 단위로 프레임을 만들어. 근데 야당 있잖아. 야당은 또 이 바보들이 뭐라 그러냐. 자기가 여전히 한국의 주류라고 생각하지, 보수가. 그래서 이거는 뭐야? 코끼리만 생각해. 어? 미국의 인재학자 저 레이코프라는 사람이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라는 책을 썼거든. 어? 미국 민주당한테 자꾸 공화당이 설정한 프레임에 빠져들지 말라고. 근데 이게 전부 다 거짓말이야. 어? 자, 인간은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이제 순수이성이잖아. 포스트 모던 시대에 뭐가 된 거야? 이게 디지털 세상이지. 그래서 여기에 이성은 뭐가 됐냐면 binary, 자, 여기 봐, 여기 logic, reasoning이 된 거야. 어? Binary logic reasoning. 이게 포스트 모던의 이성이야. 여긴 pure reason이었잖아. 이건 뭐야? Binary, 이진법, 논리, 추론. 0과 1로 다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그 지식의 종착점이 저기 봤어. 수식으로 표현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데 대학을 다닐 필요가 없어요. 하버드 대학의 천재들은 자퇴해. Binary logic reasoning을 서킷으로, 회로로 만들 줄 알면, 코드로 만들 줄 알면, 그쵸? 구글, 페이스북에서는 졸업장으로 취업하는 게 아니야. 아, 얘가 binary logic reasoning을 인정해가지고 구글의 알고리즘을 innovation 시킬 수 있으면 취업이야. 그냥 캘리포니아 가서 사는 거야. 근데 그걸 알려 그러면 이 역사를 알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binary logic reasoning이 되면 우리 인간은 뭐가 돼요? 이게 호모 데우스야. 호모 데우스. 신인간. 이게 유발 하라리의 베스트셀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post-truth를 믿으면 어떻게 돼요? 이게 mob이 되는 거야. 군중 떼. 우리 저기 그 조국이 조국을 구했잖아. 조국이 뭐해서? 가분계라고 했잖아. 가분계. 모든 사람이 개천의 용이 될 필요는 없다. 가재, 붕어, 개구리. 알고 봤더니 어떻게 돼? 자기만 용되잖아. 속지 말아.
이것도 뭐 이 얘기만 하면 알겠지? 그래서 현재는 뭐야? 현재는 post-truth와 이거의 싸움인 거야. 인간이 호모데우스와 뭐 군중 떼로 만들려는 정파들의 싸움인 거야. 어? 그래서 호모데우스는 뭐야? 이게 자아의 서사를 쓰는 거야. 자아의 서사. Narrative of self. 어? 이거는 뭐야? 이건 나는 저기 뭐라고 하냐면 이게 나는 이거 금융의 서사라고 그래. 금융의 서사. 어? 금융의 서사. 금융의 서사. 자, 이거 하면 되구나. 지금 현재 최고 권력은 뭐야? 이게 금융자본주의가 금융이지. 금융시키는 대로 여러분들의 뇌신경 회로를 지금 코딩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벗어나라고. 여기 해결 그림 그렸는데 기본적으로 이 엄청난 어? 이 인정 없는 세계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세계를 표현해야 되잖아. 그걸 재현이라고 그러지. 이건 고전주의 시대 때의 재현이야. 그러면은 지금 21세기야. 뭘 해야 돼? 회화 역사는 고전주의에서 뭘로 점프했어요? 표현주의잖아. 그쵸? 표현주의. 그쵸? 자, 그래서 representation이 아니라 뭐야? Expression이야. 응? Expression. 너를 expression 해야 돼. 너를 expression 하라고. 영어로 표현주의, 인상파를 impression이라고 그러잖아. 태양이 내 몸을 때린단 말이야. 그때 나의 몸의 반응. 그게 인상파잖아. 그렇죠? 그래서 저기 representative democracy가 막 이게 저거야. 뭐죠? 이게 대의민주주의야. 대의민주주의. 이게 20세기 민주주의야. 21세기 민주주의 뭐야? 표현민주주의가 돼야 되는 거야. 표현민주주의. 어? 그렇죠? Expressive 민주주의. 이게 바로 자아의 서사야. 이게 드디어 또 저기 찬스가 왔어. 대한민국 영화 산업이 망했잖아. 어? 아주 무능하고 한심하고 책임감도 없던 독과점 산업이 망했다고. 코로나로. 그렇죠? 그래서 넷플릭스한테 자기의 극장과 자기의 그 뭐야 아무튼 그 갖고 있었던 그것들을 지금 팔아넘기고 도주 중이야. 그렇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더 자세히 안 하겠어요? 이러면 또 자기들의 기존관념과 다르니까 더 헷갈리니까. 자, 그래서 9, 10, 11, 12. 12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그죠? 이거. Post-truth. Post-truth에 속지 마세요. Truth가 있습니다. 자, 12강 여기까지.